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 지파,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 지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강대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전문가들에 의하면 지정학적인 이유라고 말을 하죠. 태평양과 대서양을 끼고 있어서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비교적 안전했기 때문이고, 땅도 넓고 자원도 많아 힘을 키우기 쉬웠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또한 양쪽 바다를 통해 세계로 진출하기도 쉬웠기 때문에 미국이 오늘날 강대국이 될 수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작은 지파입니다. 그렇지만 거대한 지파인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 즉 요셉 지파와 또 유다 지파 못지않게 아주 중요한 위치의 토지를 기업으로 받았죠. 베냐민 지파가 받은 성읍들을 보면 베델, 예루살렘, 기브아 등 매우 중요한 도시가 상당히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봅니다. 무엇보다 이스라엘 초대 왕인 사울 왕이 이 작은 지파인 베냐민 지파에서 나왔다는 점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어떤 일관된 모습이 있는데요. 그것은 물론 하나님께서 큰 자도 사랑하시지만 그러나 작은 자를 더욱 사랑하시고 높이신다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이 잘 드러나는 표현이 하나님은 처음 난 자를, 처음 난 자보다 나중된 자를 먼저 되게 하신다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장자라는 큰 아들을 사랑하시지만 그보다는 더 약한 차자들 혹은 막내들을 하나님은 더 사랑하시고 그들을 도리어 장자의 어떤 명분을 주시거나 또 장자와 같은 그런 축복을 주시는 것을 봅니다. 이처럼 이 베냐민 지파도 작은 지파지만 큰 지파들 사이에 끼어서 그에 못지않는 아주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토지를 받게 되는 것을 보죠. 이렇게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요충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베냐민 지파는 왜 그 땅을 온전히 누리지 못할까요?
베냐민 지파의 기업 안에 있던 두 성읍, 아주 중요한 성읍 여부스와 기브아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이 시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여부스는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함에 대한 인간의 불완전한 믿음과 두려움이 남긴 미완의 숙제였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여부스를 기업으로 받았지만 이 여부스 성읍을 점령하지 못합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고 여부스와 함께 거주했다라고 기록하죠. 물론 여부스 족속은 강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부스 성읍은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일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여부스를 쫓아내지 않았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잘 생각해야 됩니다. 묵상을 잘 해야죠. 이는 베냐민 지파에게 여부스를 쫓아낼 능력이 없었다라는 말이지 여부스를 쫓아낼 수 없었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여리고를 점령할 때 이스라엘에게 여리고를 무너뜨릴 능력이 있었습니까? 없었죠. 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를 무너뜨리셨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 하면 아, 이스라엘에게 여리고를 무너뜨릴 능력이 없었다고 여리고가 무너지지 않는다는 말은 아니라는 거죠. 갈렙이 기브온 산지를 점령할 때 유다지파에게 기브온 산지를 점령할 능력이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지만 갈렙이 어떻게 기브온 산지를 점령할 수 있었습니까? 기본이 아, 갈렙이 믿은 것이 자신의 능력입니까? 자신의 힘입니까? 자신의 경험입니까? 자신의 군사력입니까? 아니죠. 갈렙이 기브온 산지를 점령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죠. 성경이 정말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베냐민 지파가 여부스를 쫓아낼 능력이 없었다고 하나님께서 여부스를 쫓아낼 능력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즉 우리에게 어떤 한계 상황이 닥치게 되면, 그래서 내 힘으로 할 수 없으면 그것은 포기하라는 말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입니다. 내가 할 수 없다라는 말은 곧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우리의 능력의 한계는 곧 하나님의 일하심의 시작이라는 의미입니다. 아브라함이 동방연합군을 삼백십팔 명으로 이긴 것은 아브라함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힘이 되시고 아브라함의 방패가 되시고 아브라함의 도움이 되셨기 때문이죠.
기드온이 삼백 명으로 미디안 족속을 이긴 것도 기드온의 능력이나 기드온의 힘 혹은 이스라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었습니다. 수백 년 뒤에 다윗이 이 베냐민 지파가 쫓아내지 못한 이 여부스 족속을, 그리고 여부스 성읍을 점령합니다. 다윗 왕 때도 여전히 여부스는 난공불락의 성읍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윗을 조롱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그 여부스를 믿음으로 점령합니다. 자신의 군사력이 아니라 자신의 힘이 아니라 믿음으로 점령합니다. 난공불락의 요새인 여부스에도 약점이 있었습니다. 성 안으로 물을 끌어들이기 위해 만든 수로가 있었죠. 기혼샘입니다. 이 수로를 통해 다윗은 여부스를 점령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이시죠. 이 신실하다는 말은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여부스를 베냐민의 기업으로 주셨다라는 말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점령할 길과 방법을 마련해 두셨다는 말이에요. 아무리 그 여부스 성읍이 난공불락의 성읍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다윗처럼 나아가게 될 때 그 난공불락의 여부스 성이 점령된다라는 말이에요. 다윗은 믿음으로 이 여부스 성읍을 점령하려고 나아갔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들의 약점을 통해서 그 여부스를 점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여부스가 나중에 예루살렘이라는 아주 중요한 도시가 되죠. 사실 이 여부스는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경계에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여부스는 베냐민 지파에게 허락하신 기업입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그것을 취하지 못하니까 누가 이것을 취하게 됩니까? 유다 지파가 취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축복도 우리가 믿음으로 취하지 못하면 그것은 다른 사람의 몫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여부스처럼 난공불락처럼 보이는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럴 때마다 다윗의 신앙 고백을 기억하십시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것이 믿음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또 어떤 형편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 그리고 믿음으로 담대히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오늘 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여부스라는 그 아주 중요한 성읍이 예루살렘이 되는 축복의 땅이 되는 은혜가 여러분들 삶 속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브아는 거룩한 기업 안에서 터져나온 영적 내란의 땅이었습니다. 여부스가 외적인 적과의 싸움이라고 한다면 기브아는 베냐민 지파의 땅에서 벌어진 내부의 비극의 땅이었습니다. 기브아는 훗날 이스라엘 첫 왕 사울의 고향이 되는 아주 중요한 성읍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기브아는 사울 왕의 운명을 좀 예고하는 그런 땅이기도 합니다. 기브아는 사사시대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에게서나 볼 법한 성적 타락과 폭력이 자행되는 땅이에요. 영적으로 타락한 땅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 이십일 절, 어, 십구 장에서부터 이십일 장에 걸쳐 기록된 사건인데요. 사사시대가 영적으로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죠. 에브라임 산지의 레위인의 첩이 기브아에서 이 기, 어, 베냐민 지파의 불량배들에게 밤새도록 성폭행 당하고, 어, 살해를 당합니다. 이 모습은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바로 소돔과 고모라에서 일어났던 일과 반복되는 모형이에요. 틀이에요. 즉, 이 거룩한 땅이 얼마나 영적으로 이방의 땅, 소돔과 같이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레위인은 첩의 시신을 열두 토막을 내고 이스라엘 전역에 보내죠. 이스라엘 열한 지파는 범인들을 내어줄 것을 요구하고, 어, 베냐민 지파는 이를 거부합니다. 오히려 이 범죄자들을 보호하고, 어, 이스라엘 다른 지파들과 전쟁을 시작합니다. 결국 세 차례 전투 끝에 베냐민 지파가 거의 멸절하고 맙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놀랍지 않습니까? 베냐민 지파는 원래 작은 지파인데 어떻게 열한 지파와 전쟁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도대체 뭘 믿고 열한 지파를 상대로 내전을 했을까요? 베냐민 지파는요, 비록 수는 적었지만 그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정예병이 있었습니다. 왼손잡이 물매꾼, 물매꾼 칠백 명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물맷돌을 돌리듯이 그들에게는 왼손잡이 물매꾼들이 있었는데요. 아, 칠백 명이나 있었는데 성경에 보면 이들이 물맷돌 실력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이 물맷돌을 돌려서 정확히 목표를 맞추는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스나이퍼, 저격병과 같은 사람이 무려 칠백 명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또 달리 말하면 다윗과 같은 그런 사람이 칠백 명이 지금 이 베냐민 지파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번의 전, 내전 가운데 이 이스라엘 연합군이 처음 두 번째 전투에서는 패배합니다. 두 번에 걸쳐서 패배를 합니다. 이 칠백 명의 이 정예병 때문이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죠. 이러한 정예병을 가지고 그러면 여부스 성읍을 점령할 수는 없었을까? 이 이스라엘의 열한 지파를 상대로 전쟁을 해서 두 번이나 이길 수 있었다면 여부스 족속 정도는 점령하지 못했을까요? 그들이 어느 한순간 하나님의 약속과는 상관없이 얼마나 내적으로 그들이 타락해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다윗은 이 물맷돌 실력으로 골리앗을 이겼는데 베냐민 지파가 영적으로 타락하니까 이 베냐민 지파의 정예병은 자기 동족을 죽이는 일에 앞장을 섭니다. 이것이 사단의 계략이에요. 이런 비극의 원인이 뭡니까? 왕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사시대를 왕이 없으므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이 소견에 옳은 대로 한 거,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는 게 뭡니까? 이것이 에덴의 타락이에요. 이 지점에서 우리는 묵상해야 됩니다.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시면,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사람들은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합니다. 자기 보기에 옳은 대로 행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어떤 어, 그 일들을 생각하기보다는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생각을 주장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그 계획, 약속은 안중에도 없어요. 여부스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죄와 싸워야 할 능력이 내부 총질이 됩니다. 사단의 권세와 싸워야 될 힘이 내부를 향하게 됩니다. 내전이 돼요. 그래서 이 베냐민 지파의 이 땅은 내전의 땅이 되고 맙니다.
결국 이 모습이 누구에게서 반복이 됩니까? 사울 왕에게서 반복이 돼요. 사울 왕은 초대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블레셋과 싸워서 이겨 이 블레셋을 쫓아내는 일에 힘을 쏟아야 될 이 사울 왕이 자기의 부하 다윗을 죽이려고 안간힘을 쓰는 그런 어리석은 우를 범하게 되죠. 결국 베냐민 지파의 이러한 영적인 타락은 멸절이라는, 거의 멸절이라는 비극으로 끝납니다. 사울의 이와 같은 사울 왕의 이런 비극은 왕위 폐위라는 비극으로 끝납니다. 오늘도 사단은 역시 동일하게 역사합니다. 사단은요, 교회가 타락할 때 내적으로 분열하게 만듭니다. 서로 싸우도록 만듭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써야 될 그 에너지를 서로를 물고 뜯고 어, 죽이는데 사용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성경은 죄인을 뭘로 비유합니까? 짐승으로 비유해요. 그리고 짐승은 특징이 있죠. 물고 뜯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피차 물고 뜯으면 피차 멸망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바르게 사용하지 못하면 그것은 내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베냐민 지파를 아주 중요한 지정학적 위치의 땅을 주셨는데 그 땅이 도리어 내전의 땅이 됩니다. 이것이 영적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셨을 때 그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됩니까? 선하고 거룩한 일에 사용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잘못 사용할 때 그것은 저주가 되죠. 하나님께서 뱀에게 지혜를 주셨음, 지혜를 주셨지만 그 지혜를 간교하게 사용함으로 뱀은 저주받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우리가 선하게 사용할 때는 더 큰 축복이 되지만 그것을 잘못 사용하게 되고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데 사용하게 될 때는 저주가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더 크게 되고 또 그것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 도리어 이를 갈고 슬퍼하는 그런 일이 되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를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에 또 사단의 권세와 죄와 싸우는 일에 사용함으로 하나님 앞에 큰 축복의 사람, 축복의 지파와 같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